네, 그랩을 타고 이제 핑크 성당으로 갑니다. 봄에 돌아. What? Done? 아깝다. 뭐 오늘은 뭐가 끝났다고 하는데. Close? Close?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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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사. 미사 중이라서 안 된다고 하네요. 핑크 성당을 못 들어가서 그냥 일단 좀 걷고 있어요. 그냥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근데 와, 여기도 퇴근 시간은 hell이다, hell. Hell이네, hell. 사람들. Hell이어가지고 돈을 다 써가지고 에이티엠기 가가지고 뽑으려고 지금 핑크 성당 보고 열심히 걸어가고 있어. 와, 근데 힘들다. 돈 뽑고 광장 가서 커피 한 잔 먹고, 그리고 저녁 먹고 방에서 숙소에서 정리 좀 하고, 그러고 아마 열 시쯤에 이제 비행기를 타러 갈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예, 이게 뭐 오, 이렇게 성공했습니다. 길에 지나가다가 갑자기 뭐 사람들이 이렇게 먹길래 이렇게 먹으러 왔습니다. 나오고, 음, 뭐야 여기? 뭐야 여기? 이거 맛있어? 오, 왕만한 뼈도 하나 들어가 있네, 대뼈도. 간. 선지네, 선지. 살짝 모든 국수 같은데 야, 군대에서 먹은 그 쌀국수. 와, 진짜. 와, 여기 어디냐면, 와, 여기 한 번쯤 난 여기 다시 올 생각이다. 진짜 맛있다. 호치민 넘버원. I think it's 호치민 넘버원. 와, how much? forty? 와, 씨. 아니 진짜 호치민 최고야. 와, 이게 진짜. 와, 진짜 맛있다.
Hủ tiếu, hủ tiếu, hủ tiếu.
응?
Hủ, hủ tiếu.
빨리.
Hủ, hủ tiếu.
어, 어, 모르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맛있어.
Mì lùng thôi.
이제 집으로 갑니다. 한국으로. 아, 좀 길면 길었고 짧으면 짧았던 그 시간이 끝났고, 이제 저는 한국으로 갈 준비를 하면서 이제 공항에 가서 키를 놓고 공항 가서 다시 보겠습니다. 안녕. 네, 이제 공항 도착했습니다. 와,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아요. 대박. 말도 안 되게 많아. 음, 들어와가지고 팔, 구 게이트 사이에 어, 게이트 가서 어, 팔, 구 게이트 사이 가가지고 그 라운지를 이제 들어가려고 합니다. 라운지 가서 뭐라도 좀 먹어야지. 아우, 배고파가지고. 그 사이로 내려오면 이렇게 지하에 로즈 그 라운지가 있어가지고 라운지로 해서 thank you. 이제 라운지에서 나와서 이제 체크, 아니, 그러니까 탑승을 하러 갑니다. 십육 번에 있다 그랬는데, 아, 추워. 씨, 도착.